Guests. I'll notify you if there are any developments. Thanks, buddy. Enjoy yourself, sir.
지갑을 안 가져왔어. 나는 바보다.
야, 야, 마라탕 마려워.
<laughs>
마라탕 마렵다고.
내 지갑을 구해주러 온 나의 구원자.
마라탕 마려웠다고.
너는 커플이다. 나는 약리학. 너는 아, 유기화학.
아, 영롱하다, 영롱해.
아, 뭐야. 이거 안 자르고 넣어야지.
세상에 넣었어, 다.
안 넣었어. 팽이밖에 안 넣었어. 이거 하나만 넣어.
됐어, 이제 끝. 그래서 저녁은?
어, 올렸네.
진짜 아, 너무 행복해. 이거 뭐지?
체리.
체리?
야, 이거 맞냐?
왜 저러냐? <laughs> 바람 후 불어서 녹여봐.
아, 나 안 가지고 왔다.
뭐?
에어파라. 너 날마다 내가 새롭지, 지금?
아니, 질려. 알았어.
인성, 너 인성 문제 있어?
뭐야 그거?
너 이거 몰라?
응.
요새 유행하는 유- 이근 대위 알아?
몰라.
가짜 사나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어, 이근 대위가 나와가지고 유행어 만들었어.
가짜 사나이는 들어봤어.
너 인성 문제 있어? 입 열지 마. 입에서 똥 내놔.
뿌이밖에 할 게 없어? 예, 여우 같은 걸 해주면 안 돼?
씨. 여우 같은 경우.
으. 나 이 노래 알아.
공부하자 이제.
어. 하늘!
응.
공사장? 너무 예쁜데?
공사장 view.
어쩌고?
응.
정말 좀 어쩌고 저쩌고?
응. 액션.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어쩌고?
아 저쩌고. 쪼야 이거 혼자 여러 역할 다 해도 되잖아.
아니, 해도 되는데. 예, 여기 이,
야, 희뭇한 표정이 아니라 흐뭇 아니야?
응. 여기 이웃 사람 햄스터 하기로 했어.
햄스터가 이웃 사람이야?
어.
희뭇한이 아니라 흐뭇한.
응.
아우야, 네가 볕단을 옮겨놨구나.
형님, 형님도 벽단 옮겨 놓으셨군요.
저렇게 의좋은 형제는 또 없을 거야.
아, 기운이 없어? 그냥?
이 층입니다.
아, 나 지금 기분이 어때?
그저 그래.
떨리진 않아?
응.
넌 할 수 있어.
응. 아, 따가, 따가.
어땠어?
아니, 약간 밍밍한데 약간 들어간 느낌이 살짝 아파.
응. 어. 어, 그리고 따끔해?
따끔해. 어, 근데 지금도 따끔해.
지금 딱 안 아프다며.
아니, 나.
아프지?
아, 아, 겁나 아파. 아, 왜 이렇게 아파?
안 아프다며. <laughs>
아니, 아까 치면 그 일이고.
너무 작지 않냐?
괜찮아?
난 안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야무지다. 부릉부릉. 오메 이뻐라. 오메 이뻐라. 오메 이뻐라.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